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스마트메이커를 통해서 앱을 만들고 계신 여러분들, 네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어, 스마트메이커 사용하시면서 처음 환경 설정하는 것을 어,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환경 설정이 잘 안돼서 패킹하는 과정에 오류가 난다든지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환경 설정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일단 서버 접속은 반드시 하셔야 되죠. 네. 서버 접속은 하셔야만이 이게 작동이 됩니다. 네. 어, 이 부분이 이렇게 녹색으로 딱 체크가 돼야 됩니다. 그래야만이 서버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. 접속이 되기 때문에 스마트 서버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때부터 정상적으로 앱 구현을 하시는데 문제가 없습니다. 네. 자, 그 다음엔요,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경로 설정이에요. 경로. 네. 일단 음, 먼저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어, 폴더를 하나 만듭니다. 폴더를 반드시 네, 폴더를 만드세요. 네, 그리고 그 폴더에다가 여러분들이 어, 만드시는 모든 파일들을 저장을 합니다. 이 모든 파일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, 예를 들어서 A라는 제목의 앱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은 A라는 제목의 폴더를 하나 만드시는 거예요. 응? 자, 이렇게 네. A 폴더. 네. 그리고 A라는 앱에 사용되는 모든 파일을 파일을 음, 자, 요 폴더에다가 저장을 합니다. 네.
자, 그런다면은 일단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다음에는요, 어, 환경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, 운영 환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반드시 기본 실행 경로 요 부분에, 예? 요 부분에 찾기를 눌러서 반드시 요 A 폴더가 지정이 돼 있어야 됩니다. A 폴더가. 네. 요 폴더가 반드시 여기에 이렇게 들어와 있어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, 네, 이렇게 D 드라이브에다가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한번 볼게요. 스마트보드, 스마트보드를 하나 제가 만들었던 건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스마트보드 요 안에 아, 이렇게 파일들을 다 넣어놨어요. 그리고 보시면 나머지는 별로 다른 파일들은 없죠. 여기에 관련된 파일들이 아니면 여기에다가 넣어놓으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저는 지금 오디오 폴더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놨잖아요. 오디오 폴더. 네, 그리고 이 큐피엠 파일이 아닌 어, 요 앱을 만들면서 필요한 첨부 파일 같은 경우 이렇게 폴더를 만들, 만들어서 관리를 하는 게 좋아요. 예를 들어서 이미지가 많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요 큐피엠 파일하고 같이 이렇게 막 섞어서 어, 관리를 하지 마시고 이미지 폴더, 네. 네, 이미지 폴더를 하나 만드셔 가지고, 네, 요 스코어보드 안에 이미지 폴더를 만들어서 앱을 만들면서 사용한 모든 이미지를 이 폴더에다가 넣어놔서 넣고 저장을 그 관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만이 어, 패킹하는데도 별로 오류가 나지 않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하셨나요? 여기까지. 네, 그러면은 일 차적으로 이제 어, 여러분들은 이제 운영 환경은 뭐 설정을 하셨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디비 정보 자동 설정이라고 있는데 이 부분은 항상 이 상태로 그냥 놓아두시면 손댈 게 없어요. 손댈 게 없고, 자, 서버를 볼까요? 서버. 서버도 단독 시스템으로 처음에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거든요.
네. 어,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삼 계층 구조로 작업을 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. 그냥 놔두시고 이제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파일을 예를 들어서 만든다. 그러면은 이제 이 파일은 반드시 저장을 하실 때, 네, 저장을 하실 때 A라는 폴더에다가 저장을 해야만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스마트보드로 선택이 되어 있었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반드시 요 안에다가 저장을 해야 됩니다. 만약에 이렇게 환경에 들어가서 운영 환경 폴더에 어, 기본 실행 경로에 그 안에 파일들이 없게 되면은 네, 패킹을 한다 하더라도 휴대폰에서 실행이 잘 되지 않고요. 접속도 당연히 되지 않습니다. 어떤 오류가 발생하냐면은 파일을 찾을 수 없다 라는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, 자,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스마트보드였죠. 스마트보드. 아니, 스마트보드가 아니고, 어, 뭐죠? 어, 스코어보드네. 어, 스코어보드. 자, 스코어보드라는 폴더 만들었어요. 그거는 이제 D 드라이브든지 C 드라이브든지 그거는, 음, 중요하지는 않습니다. 어, 저는 D 드라이브에 항상 네, 폴더를 만들어요. 그리고 이제 모든 파일은 이 폴더에다가 저장을 한다. 네, 큐피엠 파일은 모든 파일 이 폴더에 저장을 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환경 설정에서 기본, 음? 자, 네. 기본 실행 경로를 어, 스코어보드 이 폴더를 지정을 해 주시면은 어, 패킹할 때 웬만하면은 음, 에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. 근데 이 부분을 잘 모르시는 분들, 그리고 혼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이 파일을 작업을 하고 저장을 하는데 이 폴더에 저장을 하는 게 아니고 다른 폴더에다가 저장을 해요. 네, 그런 경우들이 대부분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폴더 하나에 모든 파일을 다 관리를 하시고 그 폴더를 네, 운영 환경에 기본 실행 경로로 설정을 해 주셔야 된다. 네, 요것만 지켜도 아마 패킹 하시는데 여러분들 그렇게 애로사항이 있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. 자, 그리고요, 음, 또 한 가지 볼까요? 그 다음에 이제, 이제 서버 환경이 있는데, 이 서버 환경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뭐 이 앱을 만들어서 여러분들 개인이 혼자 사용을 하신다 하는 경우에는 이 단독 시스템으로 이 앱을 많이 패킹을 하시게 되는데, 아, 지금 이 계층 구조는 이게 지금 운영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단독 시스템하고 삼 계층하고의 중간, 어, 플랫폼인 것 같은데요. 다시 말해서 내가 단독 시스템으로도 데이터를 관리를 할 수가 있고, 또는 이제 원격 서버에다가 저장을 할 수도 있고, 네, 그런 구조인 것 같은데 지금은 아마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삼 계층 구조는 뭐냐면은, 어, 동시에 여러 사람이 사용을 할 경우에, 자, 서버를 여기에 두고, 서버를 여기에 두고 많은 유저들이, 어, 데이터를 저장을 합니다. 이렇게 저장을 다 해요. 그러면은 이 여러 사람이 저장한 데이터가 하나의 서버에 다 등록이 되겠죠. 음, 그러면은 이 사람이 등록한 데이터도 그렇고, 이분이 데이, 이 사람이 등록한 데이터도 그렇고 하나의 서버에 등록이 되는데, 이거 역시 다 같이 공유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네. 이게 지금 삼 계층 구조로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. 소위 말해서 우리가 뭐 네이버를 주로 자주 검색을 하고 하잖아요. 네. 그거는 네이버에서는 이 서버에다가 모든 자료를 업로드를 해 놓는 거예요. 그러면 유저들은 언제든지 이 서버에서 정보를 다 다운받아서 네, 검색도 하고 정보를 받아볼 수 있게 되는 거죠. 이런 시스템이 바로 삼 계층 구조로 운영을 한다. 그럴 경우에는 여기 서버 란에다가 이 서버의 주소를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. 물론 서버는 별도로 구입을 하셔야 되고요. 네, 유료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오늘은 일단 간단하게 스마트메이커를 사용하시면서 환경 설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네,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